폭파냐니 왕따냐 이러면서. <laughs> 반갑다미. 아니 나 웃긴 게 저는 여기 레스토랑 같은 데 가서 혼자 먹은 적이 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아까 들었다시피 그때 좀 잘 먹을 때라 22접시 먹을 때거든요. 내가 말은 안 했지만 예전에 나 초밥 22접시 먹었었어. <laughs> 좀 잘 먹긴 했어. 내가 좀 잘 먹긴 해가지고 예전에 좀 비싼 레스토랑은 아니더라도 2인분으로 나오는 파스타집 이런 데 많았었거든요. 거기가 큰 편은 아니었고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이쪽에 창가, 창가 쪽에 테이블 있고 여기 무슨 파티션 같은 거 있고 여기도 테이블 있고 그리고 여기 카운터. 대충 이런 식이었거든요.
그때 시간대가 그렇게 사람 많은 시간은 아니었고 들어갔을 때 손님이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테이블 안내 따로 해주는 곳이 아니고 그냥 내가 앉고 싶은데 앉는 거였거든요. 솔직히 창가 쪽 좋잖아요. 창가 쪽 앉았지 난 당당하게. 여기 메뉴 보는데 기본 야 나 파스타랑 스테이크 먹으러 오라니까. 어? 누구랑? 응 나 혼자. 뭐 미친 혼자?
까똑.
<laughs> 기본 2인 메뉴니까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기본 2인 메뉴인데 괜찮냐고. 어 괜찮다고 해서 크림 파스타 시키고 스테이크 하나 시켰어요. 내가 가방 맞은편에다 놓고서 사진 찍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조금 쳐다보더라고. 응. <laughs> 근데 여기서 내가 심지어 좀 빨리 먹거든요. 이 사람들보다 나는 혼자 있으니까 카톡하면서 유튜브 보면서 먹었거든. <laughs> 근데 나 약간 힐끔힐끔하는 게 좀 쳐다보더라. 느껴지는데 살짝 좀 민망하긴 했어도 잘 먹고 왔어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야, 나 파스타랑 스테이크 먹으러 오라니까. 어? 누구랑? 응, 나 혼자. 뭐 미친 혼자? 왕따냐 이러면서 <laughs> 애들한테 까였어요. 또 한때는 가게 이름 기억이 안 나. 아, 니뽕내뽕. 니뽕내뽕 아세요? 되게 좀 옛날 가게인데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하는 거야? 음식점이 음식점. 거기 양이 좀 적단 말이야? 아무튼 니뽕내뽕을 갔다? 그날도 혼자였어요. 영화도 혼자 보고 <laughs> 음식점도 혼자 갔거든. 배고파가지고. 뭐 테이블 이렇게 있었어. 근데 이때는 내가 영화 보고 나온 시점이라 사람이 좀 많았어요. 딱 피크타임 있죠, 점심시간. 1시쯤이었어. 거의 테이블이 꽉 차 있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자리 안내해준다고 하고서 안내해준 게 하필 이 자리. 진짜 그 가운데요. 안내해준 게 하필 가운데 여기 사람들 꽉 했는데 내가 오고서 앉아가지고 이제 메뉴판을 봤지. 니뽕내뽕이라 했잖아요. 모든 음식 메뉴 이름에 거의 뽕이 들어가. 뭐 크림 파스타면은 끝뽕, 로제 파스타면은 뭐 로뽕, 약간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름 붙거든요. 여기서 내가 솔직히 파스타 하나가 양이 좀 적어요. 내가 잘 먹는다 했잖아. 거기는 파스타가 1인분이어서 약간 이런 접시에다가 담아주거든. 피자집 오븐 파스타 알죠? 피자집 오븐 스파게티 그런 접시. 약간 그런 곳에다가 담아서 줘. 근데 거기다가 담아서 주는데 양이 적어가지고 내가 이미 적은 거 알고 있으니까는 고르곤졸라 피자에다가 스테이크까지 시켰거든. <laughs> 아니다, 아니다. 스테이크가 아니었고, 아, 크림 파스타 면 추가했다. 그랬더니 나한테 알바생이 이제 메뉴를 봤잖아요. 근데 내가 크림 파스타 곱빼기랑 고르곤졸라 피자 한 판이요. 아, 그리고 에이드까지 추가했어요. 그리고 나니까는 알바생이 네? 이러더라고. <laughs> 아니 진짜로 다시 되물어봤어요. 원래라면은 되물어보진 않잖아? 내가 다시 한번 말했지. 흑봉 곱빼기 하나랑요. 그리고 고르곤졸라 한 판 주세요. 하니까는 그 양이 많으신데 괜찮으신가요? 라고 물어보더라. 내가 못 먹을 줄 알았나 봐. 그래서 내가 괜찮아요 하고서 먹고 또 한 번 시선들이 많이 느껴지더라 여기는. 이때 사람도 많고 죄다 거의 커플이었어. 내가 혼자서 센터 그리고 피자 한 판에다가 파스타에다가 에이드까지 시켰어. 약간 사람들이 좀 많이 쳐다보더라고. 혼자 왔을 때부터 약간 쳐다보긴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좀 민망하니까는 나도 그냥 빨리 먹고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와구와구 먹고 피자 한 두 조각 남겨서 오빠 먹으라고 했어요. 오빠 짱 잘 시켰어. <laughs> 네, 약간 저런 거 보면은 혼자 먹는 것도 나름 괜찮아요.